직장인 N잡 육 개월 만에 월급 이상의 수익 만들기. 요즘 경제가 어렵다고들 하죠. 그런데 신기한 건 그 와중에도 돈을 벌고 있는 사람들은 확실히 벌고 있다는 겁니다. 어떻게 가능할까요? 바로 N잡 멀티 수익 구조를 활용하는 겁니다. 오늘은 퇴사 없이 N잡으로 육 개월 만에 월급 이상의 수익을 만드는 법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N잡이 필요한 이유? 우선 냉정한 현실을 봅시다. 연봉은 오르지 않는데 물가는 계속 상승. 회사의 평생 직장이란 개념이 사라지고 있고 한 가지 수입원만 의존하는 건 너무 위험하죠. 그러면 질문 하나 할게요. 당신의 월급 오 년 후에도 만족할 수 있을까요? 대부분의 직장인들은 지금 수입만으로는 미래가 불안합니다. 그래서 추가 수익원, 즉 N잡이 필요합니다. 현실적인 N잡 선택 기준. 그럼 어떤 N잡을 해야 할까요? 단순히 유튜브나 블로그부터 시작해야 한다. 아닙니다. N잡을 고를 때 중요한 세 가지 기준이 있습니다. 시간이 적게 들어야겠죠. 직장 다니면서 병행해야 하니까. 초기 자본이 많이 필요하지 않을 것, 부담 없이 시작해야 하니까. 지속적으로 수익이 발생할 것, 한 번 해놓고 계속 돈이 들어와야 하니까. 이 기준에 맞는 N잡을 찾으면 됩니다. 직장인이 현실적으로 가능한 N잡 탑삼. 일. 쿠팡 파트너스 그리고 네이버 블로그 체험단. 이건 진짜 직장인이 하기에 딱 좋습니다. 글 쓰는 게 어렵지 않다면 쿠팡 파트너스 블로그 체험단 조합이 수익이 꽤 됩니다. 이. 스마트 스토어 그리고 무자본 창업. 초기 자본이 없는 분들은 스마트 스토어 위탁 판매도 가능합니다. 요즘은 재고 없이도 쇼핑몰 운영이 가능하죠. 삼. 에이아이 자동화 콘텐츠 제작 블로그, 유튜브, 인스타그램. 요즘 에이아이가 발전하면서 콘텐츠 생산도 자동화가 가능합니다. 에이아이로 블로그 글을 쓰고 유튜브 스크립트를 만들고 인스타그램 콘텐츠까지 돌릴 수 있으니까 말이에요. 육 개월 안에 월급만큼 버는 전략. 직장인들은 시간이 없기 때문에 최소한의 노력으로 최대 효과를 내야 합니다. 일 개월 차에는 어떤 N잡을 할지 선택하고 기초 공부 시작. 이, 삼 개월 차에는 수익화 가능한 구조 만들기 블로그나 스토어 세팅. 사 개월에서 육 개월 차에는 자동화 시스템 구축하고 지속적인 콘텐츠 생산. 처음부터 큰 돈을 벌 생각하지 말고 매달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씩 늘려가면 육 개월 뒤엔 월급만큼 수익이 생깁니다. 결론은 시작하는 사람이 승리한다. 중요한 건 지금 시작하는 것입니다. 월급만으로 불안하다면 지금 당장 N잡을 준비하세요. 막연한 걱정만 하다가 일 년 후에도 같은 자리일 수도 있습니다. 결국 수익을 내는 사람들은 실행한 사람들입니다. 오늘이 가장 빠른 날입니다. 지금 바로 움직이세요.